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. 조아다육에 이렇게 창들이 너무 멋있죠? 네, 오늘도 조아다육에 예쁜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여기 아주 크고 멋진 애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이 아이는 아쿠아마린, 아쿠아마린 이런 아이 칠만 원 합니다. 엄청 큰 대품에 커다란 화분에 너무 예쁘죠? 아쿠아마린 이런 아이 칠만 원 합니다. 아, 이 아이는 더 멋있습니다. 이 아이는 자구도 하나 이렇게 달고 있어요. 아쿠아마린 칠만 원이요. 네, 요즘에 핫한 아이 제이드스타, 제이드스타 이런 아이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이만 사천 원. 여기 조금 더 큰 애는 삼만 원 합니다. 제이드스타 이만 사천 원, 삼만 원. 이 아이는 조금 더 크네요. 이 아이가. 네, 제이드스타 삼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슈트레리, 슈트레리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슈트레리 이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워아이니, 워아이니 이 아이 색감이 너무 이쁘죠? 워아이니 이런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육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리비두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리비두스 이런 아이 새로 나온 아이인가 봐요. 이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리비두스 이만 원이요. 아, 요 블루드래곤 너무 이쁘네요. 블루드래곤 이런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블루드래곤 육만 원이요. 너무 예뻐요. 네, 이렇게 색감이 아주 너무 이렇게 예쁜 요 아이는 썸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썸머 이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썸머 만 오천 원이요. 너무 예쁘죠? 색감이. 아유, 자구도 이렇게 한, 요런 아이는 두 개씩도 달았네요. 썸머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
네, 요 아이는
엘씨 타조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엘씨 타조 요런 아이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엘씨 타조 이만 사천 원이요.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엘씨 타조 이만 사천 원이요. 네, 색감이 아주 너무 예쁜 이 아이는 홍주라고 하는데요. 홍주 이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홍주 삼만 원이요.
네, 이 아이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. 이 아이는 토카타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토카타. 이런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토카타 오만 원이요. 아, 예쁘게 생겼어요. 토카타 오만 원. 네, 여기 수연이 아주 굉장히 이렇게 자구가 다글다글한 게 너무 예쁘네요. 수연. 아주 이렇게 수연이 달궈지면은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만 원 합니다. 수연 만 원이요. 네, 요런 아이도 이렇게 조금, 요 아이는 조금 묵은 아이 같으네요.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수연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나이팅게일. 나이팅게일, 아유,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? 나이팅게일. 이 아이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나이팅게일 삼만 원이요. 아, 굉장히 예뻐요. 이 아이는 카이스트라는 아이인데요. 카이스트. 카이스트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카이스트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블랙 루카스. 블랙 루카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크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블랙 루카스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코데로이 립스틱. 코데로이 립스틱 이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코데로이 립스틱 이만 원이요. 예쁘게 생겼죠. 굉장히 큽니다. 사이즈가 곧 커요. 어, 한 십삼, 사 센티미터 됩니다. 십삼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요 아이 코데로이 립스틱 이만 원 합니다. 이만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블랙탑스. 블랙탑스 아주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블랙탑스 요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블랙탑스 이만 원이요. 네, 요 아메치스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. 아주 사탕같이, 알사탕같이 너무 예뻐요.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아메치스 만 원이요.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.
네, 이 아이는 트럼펫 핑키. 트럼펫 핑키 아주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? 트럼펫 핑키 요런 아이 만원 합니다. 트럼펫 핑키 만원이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몽슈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몽슈슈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몽슈슈 만 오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아주 이렇게 맑은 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가 본데요. 이 아이 환엽 스파이시, 환엽 스파이시 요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환엽 스파이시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로잔나, 로잔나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굉장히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로잔나 요런 아이 만원 합니다. 아주 색감이 오묘하죠? 로잔나 만원이요. 아, 요런 애들은 색감이 너무 예쁘죠? 페리가모, 페리가모 요런 아이 칠만 원 합니다. 페리가모 칠만 원이요. 아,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좀 작은 애들은 오만 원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오만 원 합니다. 페리가모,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네, 이 아이들은 제이드스타, 제이드스타 아주 요새 많이 핫하죠? 제이드스타 요런 아이 십만 원 합니다. 십만 원이요. 아, 요런 아이는 아주 더 이쁩니다. 이거 환엽인데요. 제이드스타 요런 아이 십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핑크 낸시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핑크 낸시 요런 아이 칠만 원 합니다. 핑크 낸시 칠만 원이요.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핑크 낸시 칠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보거스라는 아이인데요. 보거스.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데다가 환엽에다가 아주 모양이 예쁘게 생겼어요. 다 이렇게 환엽이거든요. 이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보거스 삼만 원이요. 네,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아주 손톱끝이 카리스마 있죠? 보거스 삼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로얄 에보니, 로얄 에보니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아직 물은 들지 않았는데 아주 잎장이 굉장히 두텁고 물이 들면 이렇게 예쁘게 들겠죠. 요런 로얄 에보니 만 이천 원 합니다. 로얄 에보니 만 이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. 멕시코 자이언트 아주 뽀얀 분이 이렇게 예쁘게 색이 들면은 이렇게 예쁘게 색이 들어요. 멕시코 자이언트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멕시코 자이언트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환엽 우먼이라는 아이인데요. 환엽 우먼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런 아이는 자구도 하나 이렇게 달았어요. 환엽 우먼 요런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오만 원. 아주 잎장도 이렇게 통통 옮겨 너무 이뻐요. 환엽 우먼 요런 아이 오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클리앙이라는 아이인데요. 클리앙 예쁘게 생겼죠. 클리앙 요런 아이는 팔만 원 합니다. 아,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클리앙 팔만 원이요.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아주 벌써 많이 들었어요. 클리앙 팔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헬리아. 헬리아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죠. 헬리아 이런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헬리아 이만 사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마샬, 마샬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. 마샬 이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마샬 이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블랙버드, 블랙버드라는 아이인데요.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물이 들면서 특이하게 생겼는데요. 이 아이는 블랙버드 이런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블랙버드 오만 원이요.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물든 아이, 이 아이는 케라리언, 케라리언 아주 색감이 너무 이쁘죠. 케라리언 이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케라리언 이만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